자, 주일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이미 오늘 연합 새벽 기도회 때 제가 풀로 한번 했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 웬만하면 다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엑기스만, 엑기스만 할 테니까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주님께서 부활하신 기쁜 주일입니다. 어, 제가 오늘 제목을 Paradox라고 정했어요. Paradox. 제 발음이 오늘 갑자기 떨려요. 외국분들이 갑자기 많이 오셔가지고 <laughs> 평상시 같으면 그냥 자신 있게 Paradox 할 텐데 오늘은 Paradox <laughs> 맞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패러독스가 뭐냐면 역, 한국말로 하면 역설이란 뜻이에요. 역설. 역설이란 뭐냐면은 거스릴 역의 말씀설로 구성되어 있는데 얼른 보기에는 모순 덩어리인 것 같으나 자세히 면밀히 보면 진실이다, 진실인 걸로 깨닫게 된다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영어로도 패러독스가 para가 이 반대를 뜻하는 역을 뜻하는 거고요. dox가 의견을 뜻하는 거예요. 좀 쉽게 표현하면 우리말로 저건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되는 거. 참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죠? 전 안 돼야 맞는 건데 저 사람이 저게 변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laughs> 변하는 거. 어? 어떻게 또 어떤 예를 들어볼까요? 어? 우리 신종화 장로님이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특새를 계속 하시는 것 역설이죠. 장로님 밤에 늦게 주무시는데 이번에 특새 때 밤에 잠을 거의 못 주무셨대요. 맨날 두 시에 주무시는데 새벽에 나오셔야 되니까 역설이에요. 역설. 그렇죠. 여기 역설 많으시죠? 과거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laughs> 모르는데 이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은혜 받고 있는 이 자체가 역설이라는 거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승리라는 말을 좋아해요. 승리. 왜 승리라는 말을 좋아할까요? 승리는 쉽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고생을 해야 되죠. 올림픽 선수들이 금메달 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죽으라고 노력하고 훈련하고 해서 일 등 해야 금메달 따는 것처럼, 그래야 승리잖아요. 이 승리는 쉽게 얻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왜 승리를 좋아할까요? 승리하는 자에게는 뭐가 따라요? 보상이 따르기 때문이죠. 승리한 자에게는 보상이 따르는 거예요. 올림픽에서 일 등 하면 뭐가 따라요? 금메달이 따라오는 거죠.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승리를 좋아하는 거예요. 어쨌든 승리란 말은 전쟁이든 싸움이든 경기든 무조건 이겨야 된다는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이 승리한 자들만 인정받는 세상이에요. 이겨야 인정받는 거예요.
그래야 보상이 주어지니까요. 그래서 성경에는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다라는 표현까지 하죠. 그래서 요즘 이런 말도 있잖아요. 뭐 어쨌든 간에 이기는 게 장땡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laughs> 이기는 게 장땡이다. 무조건 어쨌든 이기고 봐야 된다, 이런 말을 하죠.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분들이 읽었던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무엇이길래, 여러분, 십자가의 도가 무엇이길래 멸망하는 자들은 미련하다고 그랬을까요? 십자가의 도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십자가의 도가 무엇이죠? 새벽에 설교 들으신 분들은 바로 나오셔야 되는데, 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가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사건. 할렐루야! 오늘 이 부활이 바로 십자가의 도의 핵심인 거죠. 그 십자가의 도를 우리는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십자가의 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십자가의 도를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미련하다, 어리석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십자가의 도를 미련하다고 말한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제가 계속해서 구속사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렸던 메시아가 어떤 메시아였나요? 모세와 같이, 다윗 왕과 같이 힘있고 능력 있는 메시아를 원했어요. 그러나 Jesus, 예수님은 그런 메시아가 아니었죠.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과 함께했고 마구간에서 태어났고 험한 동네에서 태어났고 그렇게 인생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는 결국은 십자가에 달려 비참하게 죽어버렸어요. 그러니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조차도 그들이 바랬던 메시아는 뭔가 힘 있는 메시아였고 뭔가 능력 있는 메시아여서 자기들을 구원해 줄 줄 알았는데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힘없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자 그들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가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욕망과 욕심으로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들이 원하는 예수로 기대했던 사람들이 결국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미련하다, 어리석었다라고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만 그랬나요? 제자들만 그랬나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복을 받기 원하고 내가 원하는 소원들이 주기 원하고 내가 원했던 모든 것들을 해결해주는 도깨비 방망이와 같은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했던 사람들은 여전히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요? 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보며 미련하다, 어리석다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뭐가 임했어요? 성령이 임했지요. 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부활하시기 전까지는 성령의 임재가 없었습니다. 그때까지는 제자들도 여전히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미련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나서 그걸로 끝이 났다면 정말로 미련한 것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부활하셨다는 것. 할렐루야. 그 부활의 그 역사가 바로 우리에게는 희망이고 소망이 되는 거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축구 좋아하시죠? 축구 좋아하시죠? 월드컵 경기 되면 사람들 밤에 잠을 안 자고 축구를 봅니다. 근데 가장 멋진 장면은 어떤 장면이었나요? 우리나라가 정말 이길 수 없는 저 독일, 이태리 이런 나라들과 붙어가지고 처음에는 박살이 나가지고 지고 있다가 나중에 막 시간 얼마 안 남았을 때 한 골, 한 골, 한 골 넣어가지고 막 일 분 남았을 때 마지막 역전골을 빡 집어넣어가지고 한국이 이겼을 때 보셨어요? 사람들이 막 울고 난리가 났어. 열광을 하고 막 와, 골, 골 그러면서 그 아나운서가 뭐라 그래요? 골! 역전의 드라마를 썼습니다. 역전의 드라마를 썼습니다. 할렐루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바로 이 역전의 드라마래요. 할렐루야. 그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축구가 들어가면 그냥 열광을 하고 골 하면서 예수님 부활했다 할까? 예, 부활하셨네요. 자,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환호성 한번 질러봅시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Jesus is risen. 예, 예. 그래야죠. 축구 골 들어가는 거는 막 환장을 하고 기뻐하고, 예수님 사신 건 뭐, 뭐 사시는 건 잘 모르겠고 뭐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성령이 임한 다음 제자들의 삶이 어떻게 됐나요? 예수를 떠났던 제자들이 진짜 예수를 보게 되고 그들의 목숨까지 바쳐 복음을 증거하고 자신의 재물과 이런 것들을 성도들에게 나눠주며 이웃들과 교제하며 사랑으로 하나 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전히 십자가의 도를 모르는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미쳤다 그래요. 야, 이 시간에 나가서 골프를 치고 이 시간에 나가서 어? 저거를 하고 뭐야 저거래 <laughs> 거시기래 어? 이 시간에 나가서 돈을 벌면 더 많이 벌고 어? 이 시간에 나가서 여행을 하면 더 좋을 텐데 왜 미련하게 여기 와서 이렇게 앉아서 예배드리냐라고 말할 수 있지요. 하지만 그러나 십자가의 도를 아는 사람들은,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이 시간 이렇게 나와 하나님의 부활을 감격하며 기뻐하며 성도들과 교제 나누며 내 돈 쓰고 내 시간 써가면서도 눈물을 흘리며 기뻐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를 아는 사람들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십자가의 도를 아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기뻐하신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이런 믿음의 사람들의 행동이 말도 안 되는 어리석은 일일지 모르지만 우리에게는 이것이야말로 Paradox, 할렐루야, 이것이야말로 역설이죠. 그래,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되네. 할렐루야. 사랑의 교회 안 될 것 같은데 되네. 할렐루야. 특새 안 될 것 같은데 되네. 할렐루야. 특새 안 될 것 같은데 된 거예요. 어? 할렐루야. 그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죠. 지난주에 저희 교회 특별새벽 기도했습니다. 정말 아까 신종환 장로님 제가 얘기를, 예를 들었지만 일하시면서 하루에 열두 시간씩 열한 시간씩 일하시면서 밤에 두 시에 이렇게 잠드는데 어떻게 일어나요? 근데 그 시간들 다 일어나가지고 꼬박꼬박 새벽 기도해, 반주해, 그리고 또 다시 일가, 어떤 분은 수요 예배 와가지고 예배 드리고 다시 또 직장 가서 문 닫고 다시 와. 왜 그런 일들을 할까요? 내 시간을 허비하면서 내가 어, 핫스프링에서 한 시간씩 그냥 깜깜한데 운전해 가면서 달달달달 우리 조권사님 하도 긴장하고 운전해 어깨가 다 아프다 할 정도로. 근데 왜? 왜 그럴까요? 십자가의 도를 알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서도 기뻐하는 거예요. 내 돈 들여 도넛 사면서도 기쁘고, 내 돈 들여 게 사면서도 기쁘고, 내 돈 들여 이 시간에 와가지고 그래도 행복해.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보면 미쳤다 소리 안 할까요? 어휴, 미쳤다 미쳤어. 지 돈 써가며 지 시간 써가며 저, 저 난리를 치면서도 좋다고 헤벨레거리고 있네. 그럴 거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은. 그러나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기 전에는 여러분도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니까 나도 그 사람들이 돼가더라. 할렐루야. 나도 그 미친 사람들의, 그 미련한 사람들에 동참하게 되더라. 할렐루야. 그런데 그게 우리의 소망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우리의 기쁨인 거죠. 그렇게 살아도 행복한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의 제자들은 목숨을 바쳐가면서도 기뻐했고, 돌 맞으면서도 기뻐했고, 자신의 모든 명예와 그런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면서 주를 위해 헌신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알칸사 사랑의 교회가 이제 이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정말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 그 끝없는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 가슴팍에 새기고 그 십자가의 도가 무색하지 않도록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미련하다 어리석다 할지라도 우리는 역설의 이 길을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소망이 우리의 천국 갈 때까지 이어져서 결국은 이 역설은 우리가 천국 가서도 야, 저 양반이 어떻게 천국 갈지 몰랐네 할 정도로 역설의 역사는 일어날 줄 믿습니다.